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십일 아침긍정확언 백일 일차입니다. 백한 마리 달마시안이 생각나네요. 오늘 갑자기 사십팔 일째 병상에 같은 자리에 있는데 입원 환자가 많다면서 병상을 옮기게 됐어요. 그래서 일도 하지 못하고 짐도 부랴부랴 싸고 있는데 대기 시간이 아주 길어요. 그래서 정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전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 정말 멍을 때리고 있거나 대기 상황이 됐는데요. 이런 짬 시간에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니 저는 흑백요리사를 짬내서 보고 있는데 뭐 이런 것도 좋고 이 짧은 시간에, 어, 자기 개발하거나 뭔가 나를 위해 투자하는 시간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면 좀 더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케이비에스 교육이 하루 십 분의 기적을 봤더니 그 십 분 짧은 시간에 집중하는 것이 엄청난 효과를 가져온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짧게 대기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에 무언가를 도전해보고 실행해보고 성취해 나가야겠다고 생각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짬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나를 위한 힐링 쉼의 시간이 되었든 개발이 되었든 시간을 잘 활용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나의 사십을 진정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자. 일. 나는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다. 이. 그러면 저절로 사람이 따라온다. 삼. 자연스럽게 돈도 따라온다. 사. 매일 긍정확언, 독서 루틴을 쌓아가면서 역량 있는 사람으로 계속 성장하는 사람이다. 오. 에이치알로서 늘 학습하며 교수자로서 늘 타인에게 인사이트를 주는 사람이다. 나는 이천이십사 년에 긍정으로 완벽히 거듭났다. 난 이천이십육 년 칠월 일일에 교담자다. 난 이천십팔 년 칠월, 삼월, 칠월, 삼월 일일에 좋은 아파트에서 산다. 난 이천삼십사 년 칠월 십사일 내 생일에 통장에 삼십억 이상이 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나는 내 목표와 꿈을 기록하면서 어제보다 일 밀리미터 성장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어도 평화를 유지하고 감사했습니다. 오늘 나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나에게 행운이 계속 찾아왔습니다. 나에게 사람이 끌어당겨졌습니다. 나에게 돈이 끌어당겨졌습니다. 내 인생이 성장하고 성공하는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나는 끌어당긴 법칙을 잘하고 실행했습니다. 나는 긍정확언 글쓰기를 통해서 성공했다. 그리고 좋은 어, 나누는 사람이 되었다. 오늘 하루 나는 매우 존귀하고 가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나를 오늘 하루 매우 사랑했답니다. 따라서 나는 오늘 하루 남의 장점을 보고 존중하고 배려하고 사랑했습니다. 범사에 감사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에미를 정말 사랑했습니다. 우리 다현이를 정말 사랑했습니다. 어머니를 사랑했습니다. 장인어른 장모님을 사랑했습니다. 현조형을 사랑하고 감사했습니다. 우리 준섭이를 사랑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긍정하게 외쳐봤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좀 짬을 내서 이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흑백요리사를 무심코 보다가 아차 싶어서 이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무엇을 하면 좋을까 해서 확언 영상을 찍지 못했다는 걸 깨닫고 이렇게 확언 영상을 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내가 점점 더 성장하고 여러분도 점점 더 성장하고 아침 긍정 확언을 이백 일, 삼백 일, 칠백 일, 천 일까지 쌓아서 점점 변화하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